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면천을 가져왔습니다. 캔버스 천을 가져왔고요. 캔버스가 동이 나는 바람에 <laughs> 자, 오늘 색깔은 제가 더보기에 더 자세하게 넣어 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티타늄 화이트에다가 터키스 블루를 좀 타서요. 하늘색을 먼저 만들고 배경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해바라기 꽃을 들판 위에 좀 집중해서 그릴 건데요. 이렇게 색을 좀 연하게 만들었다면 제가 나이프로 섞는 이유는 좀 색을 좀 한 번에 많이 만들고 싶어가지고 린시드 오일 좀 섞고요. 거의 기본적인 색으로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약간 전체적으로 아름다운 하늘색을 만들어줍니다. 이걸로 이렇게 뭔가 나이프 터치를 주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어차피 약간 연하게 한번 진행을 하고 싶어서요. 이렇게 나이프로 하고 좀 모자란 것 같아서 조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늘이에요. 하늘인데 여기에 뭐 딱히 구름이나 이런 건 없고요. 그냥 단색의 하늘입니다. 고르게 펴주고 그런 상태에서 약간의 린시드를 좀 섞어서 고르게 펴보겠습니다. 붓을 아무리 깨끗하게 세척을 했다 해도 약간 붓 끝에서 뭔가 색이 좀 나오면 그냥 너무 다시 시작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섞어서 한 톤으로 만들어서 진행을 해보면 돼요. 그래서 대략 이렇게 전체를 메꿔주고요. 얇게 그냥 우선 얇게 배경을 칠합니다. 대략 이렇게 칠했다면 이제 여기서부터 꽃을 들어갈 건데요. 꽃이 한 여기쯤에 크게 해바라기랑 약간 들풀 예쁜 애들 이렇게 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진행을 할 거라서요. 대략 이 정도만 채색을 했습니다. 그러면 뭘 먼저 진행을 하면 좋을까요? 우선 요만한 붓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약간 해바라기 속에 들어가는 씨앗 부분을 우선 번트 엄버랑 옐로우 오커를 좀 섞습니다. 이렇게 섞고요. 약간 확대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섞은 다음에 거기다가 살짝 스칼렛 레드색을 좀 섞습니다. 그래서 red, scarlet, titanium white, turquoise blue, 그리고 yellow ochre, permanent yellow, 그리고 burnt umber를 팔레트에 짰어요. 그리고 시네바 그린이랑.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쯤에 대략 한 여기쯤이 좋을 것 같네요. 한 요렇게 배려 이렇게 색칠을 해놓고요. 그 옆에도 조그맣게 뭔가 옆모습이 옆모습. 꽃이 이렇게 해바라기 같은 게 이제 좀 그리기가 쉽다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좀 많이 처음에 진행하실 때 해바라기를 많이 하신다고 그랬는데 제가 이유를 생각을 해봤거든요. 왜 해바라기를 할까? 지금 이건 burnt umber예요. 해바라기가 생각보다 그 꽃의 그 뭐라 그래 씨앗 부분이 꽃 속에 동그라미 이 부분이랑 연결된 꽃 이파리 부분이 표현하기가 다른 꽃보다 큼직큼직해서 좀 초보자분들이 접근하기가 편해서 그래서 이걸 시작하는 게 아닐까. 그리고 또 예쁘니까요. 화사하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나요? 하여튼 네, 방금 옐로우 오커랑 burnt umber를 계속 섞어서 <clears throat> 얘로 갖다가 대략의 꽃의 그 형태를 그 가운데 동그라미 부분을 먼저 시작을 한 거예요. 꼭 저처럼 진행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저는 그냥 그 눈으로 스케치하면서 페인팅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따라 해보셔도 되고요. 좀 말이 이랬다 저랬다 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 제일 큰 하나, 둘, 셋 얘를 먼저 했고요. 그런 다음에 스칼렛의 레드를 좀 이용할 거예요. 여기다가 퍼머넌트 옐로우를 좀 가져오면 적당히 살짝 주황 색깔 같은 느낌이 나옵니다. 지금 이미 제 붓에 뭐가 여러 가지 묻어서 약간 탁해 보이긴 하는데요. 주변색을 이용하고 싶어서 이렇게 색깔의 변화를 조금씩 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옐로우를 들어갈 건데, 옐로우는 솔직히 좀 탁한 색이 나오면 안 돼서 그냥 새 붓을 가져왔습니다. 퍼머넌트 옐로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냥 옐로우 노란색이고요. 여기다 저는 스칼렛을 요 정도만큼만, 전만큼만 섞으면 진하지 않은 옐로우 톤이 잘 드러나는 그런, 옐로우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한 옐로우 톤의 오렌지 빛깔이 나왔죠? 이걸로다가 얘부터 이렇게 모양을 만들면서 붓을 살짝 돌려가면서 잘 보이나요? 네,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방향이 꽃이 얘가 약간 이쪽을 보고 있어요. 얘를 이쪽을. 정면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했다면 요 같은 컬러로 저는 얘도 칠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다 옐로우로 다 이렇게 칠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꽃이 약간 유치해 보이니까 약간 우리는 회화적인 느낌을 내는 그런 들판 위에 있는 꽃을 표현하고 싶으니까 색을 약간씩 바꿔주면서 꽃잎을 방향성 있게 약간 율동감 있게 다 제각각 다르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됐다면 꽃을 파레트에 약간 닦고요. 우선 그냥 생 옐로우를 가져올게요. 얘는 어디로 가냐? 이제 얘는 저 위를 좀 빛이 좀 더 받는 이 부분을 채색을 해줄 거예요. 밑에 색이 좀 올라왔어요. 관계없어요. 그냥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얘도 꽃이에요. 얘. 완전 옆을 측면을 보고 있는 애예요. 그런 애들을 터치 위주로 너무 두께감이 없지만 약간 밑에 색이 올라오죠. 당연히 wet on wet 기법이기 때문에 관계없어요. 그냥 하시면 돼요. 최대한 요 위에 올려준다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어차피 드라이한 상태에서 한 번씩 더 올리면 돼요. 이런 투명한 이런 막 비치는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예쁠 수도 있는데 그게 싫으신 분들은 이게 한 2, 3일 지나면 굳거든요. 그 위에 한 번씩 이렇게 더 칠해주면 깔끔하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진행하실 때는 그냥 저처럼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이래라 저래라 <laughs> 하는 법이 없기 때문에 그림은 자유롭게 이렇게 터치로 벌써 이게 조금 꽃처럼 보이나요? 네, 이렇게 여러 가지 꽃의 방향성을 주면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그렇게 했다면 요 뒤에도 뭐가 슬며시 뭐 뒷모습이 보이는데요. 뒷모습의 꽃을 옐로우로 우선 잡아주고 살짝 주변에 뭐라 그러지? 브라운 톤이 들어가는 애를 다시 조금 이렇게 대략 형태만, 그러니까 약간 앞에 있는 애들은 좀 이렇게 붓의 두께감을 좀 나타내고요. 그 뒤에 보이는 얘네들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터치가 그렇게 두껍지 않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쯤에도 하나 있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연하게 뒤에 보이는 애를 슬금슬금 이렇게 보일 듯 말 듯한 터치도 나쁘지 않아요. 배경이랑 묻히면서 이거는 배경 위에 꽃이 딱 올라가야 된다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배경 하늘색이랑 묻히는 듯한 느낌의 페인팅도 뒷부분을 표현하실 때 좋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저 그냥 팁이고요. 네, 이렇게 우선 꽃에 여러 가지 표현을 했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울 수 있는, 어렵다고 그래야 되나? 꽃의 대를 한번 그려볼까요? 대가 이제 이번에는 시네바 그린을 좀 가져와서요. 살짝 풀어주면서요. 여기다가 살짝의 burnt umber를 콕 찍어가지고 여기다가 콕. 그림이 작기 때문에 물감이 많이가 필요 없어요. 시네바 그린에 burnt umber 콕 찍어서 살짝만 진한 느낌의 시네바 그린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약간 brownish한 컬러가 나오죠. 잘 풀어주고요. 화면상보다 이게 좀 더 밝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런 톤이에요, 사실. 요거를 얘가 이렇게 우선 얘에서부터 해볼까요? 꽃 대하기 전에 약간 길을 만들어 줄게요. 꽃의 길. 잎사귀가 되기도 하겠네요. 잎사귀나 꽃 대나 약간 색깔이 약간 왜 이렇게 brownish하죠? 시네바 그린 조금만 더 올리겠습니다. 얘가 뒤에 있는 애가 살짝 요 앞을 지나가는 요런 듯한 그런 줄기를 형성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되게 얇게 됐네요. 조금 두꺼워도 되는데 네, 뭐 약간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앞에. 그러면서 동시에 여기 앞에도 살짝 이런 식으로 꽃의 그 줄기를 약간 뾰족한 그 나이프의 끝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너무 진하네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꽃의 옆에 지나가는 그런 뭐라 그러지? 줄기들도 보이네요. 우선 뭐 비슷한 톤으로 전체를 이렇게 꽃의 줄기를 나타내고요. 아, 너무 진하다 싶어서 옐로우를 좀 끌고 올게요. 아까 해바라기 만들었던 그 옐로우 톤을 조금만 가져오고 화이트도 조금만 섞습니다. 그래도 어차피 같은 톤에서 명도만 좀 바꿔준 거예요. 밝은 톤으로 살짝만 밝게. 그럼 얘에서 이런 컬러에서 이 앞에도 뭔가 좀 지저분하게 지나가요. 네, 이런 식의 좀 요것만 했는데도 해바라기가 아니라 뭔가 <laughs> 국화가, 노란색 국화 같은데 계속 하다 보면 이제 형태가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좀 꽃잎과 그 이파리의 줄기들을 나이프로 조금씩만 만들어줘도 금세 꽃처럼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얘는 뒷모습이에요, 뒷모습. 네, 그래서 이 이후에 다른 요런 뭐 보라색 꽃, 뭐 화이트 수국 같은 애들 중간중간에 이렇게 꽂혀있는 그런 표현은 내일 이 시간 계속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천천히 한번 빈 이런 캔버스 천이 있다면 한 곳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좀 자신감이 붙으면 캔버스에 작업을 들어가셔도 되고요. 편하게 한번 페인팅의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